애플페이 관련해서 오늘 종목들이 예, 이제 정부에서 이제 허가를 오늘 애플페이 어, 금융당국에서 이제 어, 약관을 심사 통과했죠. 그래서 이제 곧 음, 어, 애플페이 관련해서 어, 어, 이제 인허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쓰는데 애플페이가 어, 사용하는데 이제 조만간 이제 사용이 되겠죠. 자, 그런 이슈로 지금 한국정보통신 앞에서 미리 올려줬기 때문에 자, 한국정보통신 정리하고 나오세요. 어, 마무리하고 나오세요. 어, 이루온은 조금 음, 음, 지금 매집을 하려고 지금 계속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는데 어, 짧게 일선만 갖고 써보세요. 어. 자, 나이스정보통신도 어, 얘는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나이스 같은 경우도 어, 어, 한번 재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랜만에. 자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저평가고 사천팔백억 원짜리고요. 자, 나이스그룹 지주회사인데 에, 실적이 굉장히 이 회사는 굉장히 야무져요. 어, 그래서 어, 이 친구는 음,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상태에서는 오일선 갖고 한번 어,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오일선. 자, 케이지이니시스, 어, 케이지이니시스도 어, 회사는 음, 음, 좋은 회사죠. 자, 좋은 회사인데 앞에서 한번 올렸다 뺐기 때문에 예, 요거 얘도 어, 매집을 어느 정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부터는 음, 오일선을 지금 이탈 안 하고 있는데 어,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케이지이니시스 당분 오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